안녕하세요. 해산강입니다. 오늘은 저와 함께 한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산 중에 하나인 북한산, 북한산에서도 가장 높고 또 제일 멋있는 백운대를 올라보겠습니다. 백운대를 올라가는 코스는 여러 개가 있습니다만 오늘은 우이동에서 출발을 해서 백운대에 오른 뒤 북한동 쪽으로 하산하는 코스로 탐방을 해볼까 합니다. 경전철 북한산 우이역에서 출발을 하겠습니다. 북한산 우이역에서 백운대 탐방센터 주차장까지 이 점 사 킬로미터는 아스팔트 길입니다. 오늘은 택시 합승을 이용하겠습니다. 백운대 탐방센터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. 여기서부터 본격적인 산행이 시작됩니다. 이 계단을 올라가면 바로 백운대 입구가 보입니다. 앞에 문이 보이죠? 자, 이제 이 문을 통과해서 하루재를 향해 올라가겠습니다. 완만한 경사의 돌길입니다.
Old MacDonald had a farm, E I E I O. And on his farm he had a cow, E I E I O. With a here and a there, here a there a everywhere. Old MacDonald had a farm, E I E I O. Old MacDonald had a farm, E I E I O. And on his farm he had a pig, E I E I O. With a here and a there, here a there a everywhere. Old MacDonald had a farm, E I E I O. Old MacDonald had a farm, E I E I O. And on his farm he had a dog, E I E I O. With a here and a there, here a there a everywhere. Old MacDonald had a farm, E I E I O. Old MacDonald had a farm, E I E I O. And on his farm he had some ducks, E I E I O. With a here and a there, here a there a Everywhere. Old MacDonald had a farm, E I E I O. Old MacDonald had a farm, E I E I O. And on his farm he had some sheep, E I E I O. With a here and a there, here a there a everywhere. Old MacDonald had a farm, E I E I O. Old MacDonald had a farm, E I E I O.
백운 대피소에서 휴식을 끝내고 다시 백운대를 향해서 출발하겠습니다. 여기서부터는 바위가 많고 오르막도 가파릅니다. 숨도 서서히 가빠오지요. 앞만 보고 가지 말고 가끔 뒤돌아보면 멋있는 조망을 즐길 수 있습니다. 흔히 위문이라고 부르는 백운봉 앞문입니다. 여기서 오른쪽으로 방향을 틀어 십오 분 정도 가면 백운대에 도착합니다. 북한산 세 봉우리 중 하나인 만경대입니다. 만경대에도 록클라이머들이 있네요. 아래쪽을 보겠습니다. 서울 시가지 일부가 보이고요. 여기는 만경대. 예, 앞에 하얀 봉우리가 노적봉, 뒤가 의상능선입니다. 백운대 올라가는 길입니다. 오른쪽에 북한산성 성벽도 보이고요. 저 위쪽으로 백운대 정상이 보입니다. 백운대를 저렇게 바위를 타고 올라가는 사람도 간혹 있습니다. 그렇지만 대부분의 등산객들은 안전하게 계단길로 올라갑니다. 계단길은 옆에 손잡이가 설치되어 있어 그렇게 위험하지 않습니다. 앞쪽에 인수봉이 보입니다. 조금 더 당겨보겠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바위를 타고 있네요.
이제 해가 많이 기울었습니다. 인수봉의 클라이머들도 모두 내려갔고 마지막 조가 하강 준비를 하고 있네요. 저도 하산을 하겠습니다. 올라왔던 길로 다시 내려갑니다. 이 길은 화면에서 보는 것보다 그렇게 위험하지 않습니다. 그래도 조심을 해야겠죠. 어, 저기 누구죠? 아, 초등학교 꼬마도 엄마와 함께 올라왔네요. 위문에 도착해서 북한산성 쪽으로 하산합니다. 경사는 조금 있지만 바위길은 없습니다.
자, 이제 다 내려왔습니다. 북한산성 탐방지원센터에 도착했습니다. 북한산 우이역에서 출발해서 백운대를 올라갔다가 북한산성으로 하산했는데요. 총 오 점 오 킬로미터로 네 시간 반 정도가 걸렸습니다. 북한산은 참으로 아름다운 산이고 많은 등산 코스가 있습니다. 제가 앞으로 북한산 구석구석 여러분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많이 방문해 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